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산시정뉴스입니다. 군산시의 숙원 사업이었던 군산항 제이 준설토 투기장 건설이 확정됐습니다. 이십사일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해 앞으로 오 년간 국비 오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인데요. 투기장이 완공되면 삼십 년 동안 준설토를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어 군산항 경쟁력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군산시의 숙원 사업이었던 군산항 제이 준설토 투기장 건설. 사업이 한 차례 취소되는 등 이십 년 가까이 터덕이던 투기장 조성 사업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이십사일 기재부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 제이 준설토 투기장의 비용 대비 편익 수치는 일 점 칠오로 경제성 판단 기준인 일을 웃돌아 사업성이 있다고 평가됐습니다. 이에 따라 제이 준설토 투기장은 군산항 칠 부두 옆 해상에 조성됩니다. 총 면적 이백십오만 제곱미터로 축구장 삼백 개를 합친 크기입니다. 국비 오천억 원이 투입돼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투기장이 조성되면 앞으로 삼십 년간 준설토 처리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군산항은 금강 하구에 위치해 배가 드나드는 적정 수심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년 백만 세제곱미터 이상 흙을 퍼내는 준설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미 제일 준설토 투기장인 금란도는 그동안 세 차례 증설에도 구십 퍼센트 가까이 포화됐습니다. 이 때문에 군산항 항로 유지를 위해서는 제이 투기장 건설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그동안 군산항의 약점으로 꼽혔던 항로 적정 수심 문제를 해결하고 항만 경쟁력 약화로 인한 부두 운영 차질을 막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전북도는 이번 사업으로 일조 원 이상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천구백여 개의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지역경제에는 팔천사백육십구억 원 상당의 생산 유발 효과가 생겨날 것으로 예상되고 경제.
사용이 끝난 금란도는 충남 서천과 연계해 해양 레저와 생태 공간으로 개발됩니다. 지난 삼월 해수부와 상생협의체를 출범하고 용역에 착수하는 등 개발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하이퍼튜브 시험센터 유치에 이어 제이 준설토 투기장까지 추진되는 군산. 군산항의 고질적인 약점을 해결해 항만 경쟁력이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북도와 새만금권 세 개 시군이 새만금 특별지방자치단체 설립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전북도와 군산시, 김제시, 부안군은 민선 팔 기 첫 새만금 행정협의회를 갖고 새만금 권역의 공동이익과 속도감 있는 내부 개발을 위해 새만금 특별자치단체 구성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이들은 규약을 제정하고 행안부 승인을 받아 이르면 내년 말까지 특별자치단체를 구성할 계획입니다. 특별자치단체는 두 개 이상 지자체가 공동 목적을 위해 설치할 수 있으며 일정 부분 자치권이 보장됩니다.
방축도에도 수돗물 공급이 시작됐습니다. 군산시는 선유도 방축도 상수관로 설치를 마무리하고 지난 이십사일부터 광역상수도 공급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광역상수도 공급으로 방축도에 거주하는 칠십구 세대 백삼십팔 명 주민의 식수난이 해결됐습니다. 군산시는 방축도에 이어 명도와 말도에도 이천이십사 년까지 광역상수도를 공급할 방침입니다. 군산 디오션시티의 중학교 용지를 유지하기로 하면서 중학교 설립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페이퍼코리아 공장 이전 추진위원회에 따르면 중학교 용지 변경과 면적 확대 등의 내용을 담은 지구 단위 계획 변경을 마련해 도교육청과 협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변경안을 살펴보면 기존 중학교 용지는 금빛초의 학급 증설을 위해 일부 추가로 편입하고 나머지 부분은 근린 생활시설 용지로 변경한 후 기존 제이 초등학교 용지와 합해 중학교 용지로 유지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중학교 이전이나 신설에 탄력이 붙게 됐습니다. 동군산 농협이 군산 구암동에 하나로마트와 로컬푸드 직매장을 열었습니다. 삼백여 농가에서 생산한 다양한 농산물과 가공품을 저렴하게 판매해 농민과 소비자가 상생하는 공간으로 운영됩니다.
동군산 농협 하나로마트와 로컬푸드 직매장 디오션점이 이십사일 문을 열었습니다. 군산 구암동에 위치한 디오션점은 육천이백칠십일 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일 층 규모로 조성됐습니다. 앞으로 삼백여 명의 농가에서 생산한 삼백오십여 품목의 농산물과 가공품을 판매해 시민들에게 다양한 먹을거리를 제공하는 공간으로 운영됩니다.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해 생산자와 소비자가 서로 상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소비자와 생산자의 만남의 장으로서 농가는 안정적인 농산물 출하와 소비자는 안심하고 로컬푸드를 이용할 수 있는 장이 될 것입니다.
특히 로컬푸드 직매장이 대규모 신축 아파트 단지가 들어선 디오션시티와 가까운 만큼 농민들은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농가의 수익 증대와 소비자는 믿을 수 있는 농산물을 구매할 수 있다는 상호 신뢰감 형성으로 우리 동군산 농협의 위상을 한층 높일 수 있습니다.
동군산 농협은 벼 수매와 브로콜리 생산 농가 확대, 옥수수 등 조사료 재배 사업을 추진해 농가 수익을 높이고 벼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 지원과 드론 농약 방제 등으로 작물 재배를 지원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소외 이웃을 위한 반찬 나눔 행사와 조합원 자녀 장학금 기증 등 사회 환원 활동도 했습니다. 군산시는 최근 쌀 중심의 군산 농업이 쌀값 하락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로컬푸드 활성화 등 농업 발전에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이게 점진적으로 발전해서 우리 지역에서 우리 농업이 정말 부가가치 높은 농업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치단체와 그다음 농협이 이렇게 중심이 돼서 이런 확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새롭게 출발하는 동군산 농협 하나로마트와 로컬푸드 직매장. 농민과 소비자가 모두 만족하는 상생장터로 거듭날지 주목됩니다.
시민들의 분쟁을 줄이기 위한 갈등관리심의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군산시는 분야별 전문가와 공공갈등 사례가 많은 분야의 담당 국장 등 열한 명으로 구성된 갈등관리심의위원회를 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공공갈등으로 인한 과도한 사회적 비용의 지출을 방지하고 시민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한 취지입니다. 갈등관리심의위원회의 임기는 이 년입니다. 군산시가 구월 한 달간 군산 사랑상품권 종이류 구매 한도 금액을 높입니다. 시는 종이상품권 구매 한도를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늘렸습니다. 이는 추석을 맞아 시민들이 재래시장 등에서 명절 장보기를 활성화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군산 관리도 예술섬 조성을 위한 사업 방식이 다음 달 말 윤곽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군산시는 지난해 팔천만 원을 들여 관리도 예술섬 기본 구상과 타당성 연구 용역을 전북연구원에 맡겨 이르면 다음 달 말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용역 결과가 나오면 민간 투자를 제한한 업체의 사업계획안을 수용할지 군산시나 제삼자 공모로 추진할지 여부가 결정됩니다. 관리도 예술섬 조성은 관리도 일 점 이일 제곱킬로미터에 삼천억 원을 투자해 예술 조각길과 박물관, 습지 정원 등 문화예술 인프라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군산상고가 팔십여 년 만에 인문계로 전환됩니다. 군산상고 학교운영위원회는 이십이일 인문계 전환에 대한 심의 표결 결과 찬성 여섯 명, 반대 세 명으로 전환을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도 신입생부터 일반계 학생을 모집하게 됩니다. 군산상고 측은 인문계 전환에 따라 학교명 변경을 비롯해 행정 및 재정적 준비에 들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학생들이 직접 만든 자동차로 주행 능력을 겨루는 대회가 군산에서 열렸습니다. 미래 자동차 산업 인재들의 열정과 노력이 담긴 작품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군산 지스코, 경주형 자동차를 연상케 하는 매끈한 디자인의 차량들이 각종 기능 검사를 받습니다. 한켠에서는 참가자들이 대회 시작 전 분주히 차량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어린이랜드에 위치한 오프로드 경기장. 뜨거운 햇빛 아래 늘어선 천막 안의 공기는 엔진 소리와 학생들의 열띤 토의로 달아올랐습니다. 자신들이 직접 준비한 차량을 정비하는 이들의 눈빛은 세계적인 자동차 스포츠인 포뮬러 원 못지않습니다. 올해로 열여섯 번째 열리는 전국 대학생 자작자동차 대회. 전국 칠십칠 개 대학 백이십일 개 팀 이천삼백여 명이 참가해 직접 설계하고 제작한 자동차를 선보였습니다. 학생들의 톡톡 튀는 창의력으로 만들어진 차량에서 미래 자동차 기술을 엿볼 수 있습니다.
차량의 심미적인 부분만 신경 썼을 뿐만 아니라 그 차량의 뒷바퀴도 같이 조향이 될 수 있는 기계식 사륜 조향 아이디어도 저렇게 기어박스로 제작을 해서 동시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대회 준비 기간만 일 년, 참가자들은 다른 이들의 도움 없이 직접 차량을 만들었습니다. 어려움도 있었지만 자동차에 대한 열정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용접이나 뭐 절삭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다 할 줄 알아서 어렵진 않았는데 이제 직접 설계한 거랑 직접 만들어 본 거랑 이제 차이점이 생기니까 그런 걸 맞추는 게 조금 어려웠어요.
총 상금 삼천만 원이 걸린 이번 대회는 비포장 도로 경기인 바하와 포장 도로 경기 포뮬러, 기술 아이디어와 디자인을 평가하는 기술 부문에서 경쟁을 벌입니다.
이번에 대회를 준비를 좀 열심히, 매우 열심히 한 만큼 최대한 트로피를 노리고 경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열리지 못했던 축하 무대와 특별 강연도 마련돼 대회 열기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청춘들의 열정이 가득한 전국 대학생 자작 자동차 대회. 미래 자동차 산업의 인재가 탄생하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군산시가 오는 구월 칠일까지 민간단체 지방보조금 지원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지원 대상은 법률이나 조례에 지원 근거가 있거나 시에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공익사업입니다. 같은 단체는 중복해서 신청할 수 없고 종교나 특정 정당, 정치인과 관련된 단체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신청된 사업은 실무 검토와 보조금 관리위원회 심의를 거쳐 내년도 예산안에 반영됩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단체는 군산시 홈페이지에서 자료를 내려받아 작성 후 사업부서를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군산시가 전북 어촌 특화지원센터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어촌마을 활성화에 나섭니다. 시와 군산문화도시센터, 전북 어촌 특화지원센터는 협약을 통해 어업인의 소득 증대와 어촌 경제 활성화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문화도시 사업과 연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공동으로 개발하고 홍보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전북 어촌 특화지원센터는 어촌마을의 창업 경영 컨설팅과 판매 유통 지원 등 어촌 특성화에 필요한 업무를 돕고 있습니다.
군산대 캠퍼스 내에 있는 마한시대 고분군에 대한 문화재 발굴 조사가 착수됐습니다. 군산대 가야문화연구소에 따르면 음악관 남쪽에 위치한 마한시대 고분군에 대한 발굴 조사를 연말까지 진행합니다. 이 고분군은 지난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육 년에 걸쳐 발굴 조사가 실시된 바 있습니다. 당시 독특한 형태의 토기를 비롯해 소형 철기류 등이 출토됐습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미성동이 미룡 재가노인복지센터를 착한 가게로 선정하고 현판식을 열었습니다. 옥구읍이 군산 도시농업지원센터 후원으로 독거 어르신들에게 반려식물을 전달했습니다. 이웃을 위한 정기적인 기부를 실천해온 구암동의 현대수산이 착한 가게 십사 호점으로 선정됐습니다. 이것으로 군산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